일반적으로 겨드랑이 절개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밑선 절개는 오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상담실 성형외과전문의 이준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슴 성형 수술의 처음이자 끝인 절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성형 수술을 할 수 있는 절개는 위에서부터 겨드랑이 절개, 유륜 절개, 밑선 절개, 그리고 배꼽 절개가 있습니다. 저는 주로 겨드랑이 절개와 밑선 절개를 사용합니다. 아무래도 겨드랑이 절개는 우리가 겨드랑이 주름으로 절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절개 흉터를 겨드랑이 주름 안으로 숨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가슴의 모양을 좀 만들기 어려운 경우, 특히나 뾰족 가슴이라든지 겨드랑이에서부터 가슴의 위치가 좀 상당히 먼 경우는 아무래도 겨드랑이 절개를 하기가 좀 어렵겠고요. 밑선 절개의 장점은 보형물이 들어가는 위치와 절개까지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가슴의 모양을 좀 더 우리가 예상한 방향으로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슴의 위치가 좀 아래쪽에 있는 분들한테는 좀 더 up되어 있는 그런 가슴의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단점은 아무래도 특히 마른 체형의 오즈님께서 B컵 정도 가슴을 만드신다고 하면은 밑선 절개를 하면 바로 정면에서 흉터가 보일 수가 있습니다. 가슴 성형 수술에서 절개 방법을 결정할 때는 크게 세 가지 정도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흉곽과 가슴의 모양입니다. 가슴과 흉곽의 모양이 오즈님들이 원하는 절개에 적합한 방법인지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두 번째는 수술 후의 가슴 크기입니다. 보형물의 그런 크기를 받아줄 수 있는 절개 크기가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오즈님들께서 원하는 가슴의 모양인데요. 겨드랑이 절개나 밑선 절개에 따라서 가슴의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오즈님들께서 원하시는 사진을 가지고 오셨을 때 이 가슴의 모양은 겨드랑이 절개가 더 좋은지 아니면 밑선 절개가 더 좋은지를 제가 파악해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매우 마르신 우리 오즈님들께서 켄달 제너처럼 아주 자연스럽고 봉긋한 그런 가슴의 모양을 원하신다면 겨드랑이 절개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회복이 빨라야 돼서 밑선 절개를 하고 싶다고 하시더라도 겨드랑이 절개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슴의 위치가 조금 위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겨드랑이 절개를 했을 때 조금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모양 형태를 보일 수 있어서 겨드랑이 절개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밑선 절개는 이전 수술로 인한 부작용이 되게 심해서 가슴의 모양을 아름답게 새로 만들어야 된다면 밑선 절개를 저는 먼저 추천드리고요. 최근 들어서 물방울 모양의 가슴 모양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밑선 절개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슴 성형의 알파와 오메가인 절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오즈님들께 가장 좋은 결과를 만들고 티가 나지 않는 가슴 성형 수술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가슴 편한 하루 되세요.